음. 눈치 없을 때 훈련하는 법. 음. 뜬금없이 초딩 같은 질문 한다고 기본적인 대화가 안 되니 소설을 많이 읽어보라고 했어요. 아는 형님이. 음. 눈치를 키우는 거랑 소설을 읽는 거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 눈치를 키우려면 음, 상황 파악을 많이 해야 되죠. 어, 내가 지금 어떤 상황인가. 어, 눈치를 키우는 데 있어서는 크게 세 가지인데, 이건 제가 한번 강의를 했던 것 같기도 하지만 내 상황 파악, 상대 상황 파악, 그리고 둘 사이의 관계 파악이거든요. 내가 지금 어떤 위치에 있는가, 여기서 이제 말을 해도 되는가, 말을 하면 안 되는가, 그리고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 말을 했을 때 이 사람들이 어떻게 받아들일까, 이런 정도를 생각할 필요는 있을 것 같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실은 관계 파악이에요. 저 사람이랑 나랑 지금 친밀하긴 한가, 그리고 지금 분위기가 밝나 어둡나, 그 정도는 파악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랑 나랑 친밀하지도 않고 분위기도 어두워. 그러니까 분위기가 밝다 어둡다는 음, 막 그 즐거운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 즐거운 이야기를 안 하고 사무적인 얘기를 하느냐 정도예요. 막 나쁜 얘기를 하고 있다 이런 뜻이 아니라 일종의 비즈니스적인 관계다. 그럴 때는 가능하면 너무 친밀한 정보 얘기, 자, 그 상대의 정보를 물어보는 이런 건 조금 무례한 행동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눈치를 키운다라는 거는 그 상황에서 내가 이 사람하고 친밀한가? 아닌가? 지금 상황이 밝은 이야기가 오고 가나? 아닌가? 그런 것들을 자꾸 정보를 넣어보는 훈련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러려면 두 사람 이상이 모인 곳에 자주 가야지. 사람을 자주 만나보고, 그리고 그 상황에서 말을 뭐 많이 하고 뭐 끼고 이런 거는 상관이 없는데, 지금 저 사람들 사이에서 혹은 이 사람과 내 사이에 지금 친밀감이 형성되고는 있나, 아니면 지금 내가 말하는 거를 저 사람이 좀 좋게 생각하나 아니면 나쁘게 생각하나, 그런 걸 좀 파악하는 훈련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팁이 많은데 그중에서 한 가지만 좀 드리면, 한 두세 사람 모였는데 내가 말을 많이 해요. 막 해. 근데 내 말이 딱 끝났을 때 갑자기 조용해요. 더 이상 말이 없어. 그런 거는 오버했다는 거예요. <laughs> 이 사람들이 듣기 싫은 걸 들어주고 있었다는 거지. 음. 반대로 내가 정말로 너무 감동적인 얘기를 해서 이 사람들이 그 감동을 되새기고 있을 가능성도 있지만, 그럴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어, 대부분의 경우에는. 내가 말을 많이 했는데 딱 멈추고 이 사람들이 조용하면 이 사람들이 원하는 소재의 말 아닌 걸로 내가 오래 얘기를 했던 거예요. 음. 그 대신 심지어 더 눈치 없는 행동은 내가 딱 말을 하고 이 사람이 말을 없으니까, 아 그래 니네는 어떻게 생각하니? 이건 정말 최악이지. 내가 이 사람들은 말하기 싫은 거를 심지어 들어주기까지 했는데 얘기하라고까지 하니까. 이렇게 하면 어 그게 이상한데요? 그게 왜 꼼, 그게 왜 눈치 없는 짓이죠? 이거를 바꿔서 생각해보면 회장님 자기 얘기 막 하고 자, 자네들은 어떻게 생각하나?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음.
학교에서도 막 교장 선생님 순시 막, 뭐 훈화 막 말씀 막 하고, 자, 자, 너네도 얘기해봐. 무슨 얘기를 해. 듣지도 않았는데. <laughs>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눈치는 내가 말할 때 상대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나. 내가 말을 안 해도 저 사람들이 말할 때, 이 사람이 말할 때 저 사람은 무슨 말을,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 그래서 이 사람들의 친밀도가 과연 높아지고 있는가? 아니면 낮아지고 있는가? 지금 얘기가 즐거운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가? 아니면 사무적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가? 이제 그런 거를 자꾸 판단을 할 필요는 있어요. 이거는 결국 상상의 문제죠. 상상력의 문제일 수도 있죠. 관찰력하고. 음. 짧게 한마디로 해주세요. 관찰력입니다. 관찰을 충분히 해야 돼요. 음.